씨비씨 부안서림신문 부안방송에서 전해드립니다. 오는 오월 이일부터 열리는 부안마실축제에서 축제도 즐기고 다섯 돈 황금의 주인공도 되어보세요. 부안군 대표축제추진위원회는 오는 오월 이일부터 오일까지 사일간 부안 해뜰마루 지방정원에서 개최되는 제십이 회 부안마실축제에서 특별 추첨 이벤트 황금몬을 선물합니다라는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.
오월 이일부터 열리는 부안 마실축제에 오셔서 황금몬 당첨의 행운도 누리시고 다양한 추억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.
이 프로그램은 올해 새롭게 선보인 부안군 대표 축제 캐릭터 산들마실몬과 붉은 노을몬, 푸른바다몬으로 구성된 부안몬 프렌즈를 홍보하고 기념하기 위한 이벤트로 순금 다섯 돈의 카드형 골드바 여섯 개를 제작해 부안군 내 세 명과 군내 세 명 등 총 여섯 명에게 추첨을 통해 증정하는 행사입니다. 응모 방법은 축제기간 중 부안 소재 식당과 숙박업소, 그리고 축제장 내 부스에서 삼만 원 이상 사용한 영수증에 본인의 성명과 전화번호, 주소를 적어 부안군 내와 부안군외로 구분된 응모함에 본인의 주소지에 맞게 응모하면 됩니다. 응모함은 축제장 내 자연마당과 주무대에 마련되며 오는 오월 오일 폐막식에서 공개 추첨하고 추첨 시 현장에 참석하지 않더라도 향후 주민등록등본 등 당첨자를 확인 후 전달할 예정입니다. 지금까지 씨비씨 부안서림신문 부안방송에서 전해드렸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